Hello. Hello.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울 알저스 프랑스의 신지은, 제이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Oui, e n c h a n 오늘은요, 제이슨 선생님지 함께, 자, 우리, plus, plus, p <laughs> l plus, 하고 u s plus, p plus, p l s plus, p 이거 s pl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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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p s 자, 일단은요. 뿔루 하고 발음나는 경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뿔루, 자, 뿔루 하고 플루. S 발음나지 않는 경우. 언제 음흠. 그렇죠, 선생님? Alors, on prononce plus dans le cas d'une négation, par exemple. 네, 저희 부정일 때, 부정의 의미로 쓰였을 때는 자, 뿔루 하고 S를 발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음흠. 느 e 리의 경우가 그렇겠죠? 느 e 리의 경우 느 e 리스가 아니라 느 e 리 하고 발음할 수가 있어요. 음. 자, 예시를 볼까요? Okay. For 주네 플루 플루 하고 발음났죠? 주네 플루 드 쿠라쥬는 더 이상 용기가 없어요라고 음. 할 때. 그렇죠? 주네 플루 드 쿠라쥬. 그렇죠? 여기 부정의 의미이기 때문에 어때요? p l 그렇 음. 그다음 예문이요. 네, okay, ensuite tu n'as pas de l i v r e et moi non plus. 네. tu n'as pas de l i v r e et moi non plus. 자, 음. 너는 책이 없다. 그렇죠. 음. 그리고 나 또한 없다. 나도 음. 없다. 나도 그렇다라고 할 때, 음. 우리 어, 긍정일 때는 음. moi aussi 음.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 근데 부정일 때는요? Oui, oui, oui. moi non plus, 그쵸? 영어로는 니 e n 이렇게 할 때, 그쵸? 음. 불어로는 moi non plus 해요, 그쵸? moi non plus, 여기서 plus 어떻게요? non plus, <laughs> 부정의 의미이기 때문에 non plus, 그쵸? non plus 아니고 non plus, 그쵸? <laughs> 그 다음요? ensuite, <laughs> il ne fume plus. il ne fume plus, il ne fume plus. 음. 무슨 말이에요? 그는 더 이상 담배를 피지 않는다. je fume encore. <laughs> 네 자, 아, 담배 아직 피우시냐고 물어봤는데 안 피우신데요. <laughs> 부정의 의미라서 플뤼스가 아니라 플뤼 하고 발음이 났어요. 자, 그다음요? 마지막 질문 볼까요? Je n'ai plus a Je n'ai plus assez de temps. Je n'ai plus, plus assez de temps. 음, 자, deuxième cas, je n'ai 네. plus assez 그쵸? de t Je n'ai plus assez de temps. Tu vois, tu sais, tu sais, tu a i s tu s 음, 부정의 의미이기 음. 때문에 어, 충분한 시간이 더 이상 없다라는 뜻에서 그렇죠. 부정의 음. 의미이기 때문에 블리 하고 발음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음. 그 뒤에 어때요 모음으로 시작하는 모음. 단어 음. 왔으니까 연음돼서 플리 자세드 음. 땅 하고 이렇게도 발음될 수 있겠죠. 플리 음. 음. 우블리즈 그렇죠. 음. 리 자세드 음. 땅. 이렇게도 음. 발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다음 또 플뤼 하고 발음 나는 경우 음. 볼까요? 언제 그렇죠? 네, oui. alors le d e u x i e cas c'est plus de 플뤼드 네, 다음에 숫자가 나올 때 그렇죠? 음. 뭐뭐 이상이라는 뜻 뜻으로 쓰였을 때 그때 플뤼드 하고 발음을 해요. 플 s 드가 아니라 플뤼드. 그렇죠? 음. 예문 볼까요? OK? Par exemple, il y a plus de personnes. Il y a plus de 20 personnes. Il y a plus de 20 personnes. 음. 어떤가요, 여러분? Plus plus. 하고 발음이 났죠? 자, plus de 다음에 숫자가 나와서 그렇죠. 음. 이렇게 발음을 했어요. 20명 이상의 사람이 있다고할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다음 예시요. 이 okay. ensuite elle a plus de 40 ans. elle a plus de 40 ans. elle a plus de 40 ans. de plus de 다음에 숫자 나와서 음. plus de 하고 발음했어요. 플리스드가 아니라 그렇 이렇게 발음할 수가 있어요. 그렇 uh -huh. 그래서 plus de 숫자 나올 때 음. 어떻게 해요? plus, plus. 그렇죠. Mm -hmm. 자, 그다음요. 또 어떤 경우가 있죠? Okay. Ensuite, on a l'expression plus sujet verbe plus sujet verbe. 네, 그다음요. Mm -hmm. plus 주어 동사, plus 주어 동사 하는 이 구문에서 그렇죠? Mm -hmm. 뭐뭐 할수록 뭐뭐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mm -hmm. 있는 이렇게 이런 구문으로 쓰일 때 우리가 plus plus 안 하고 plus plus 하고 mm -hmm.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예시를 볼까요? For 네. example, plus je travaille, plus je gagne. 자, Plus je travaille, plus je gagne. 어때 내가 일을 더 하면 할수록 나는 돈을 더 많이 번다. Plus je travaille가 아니라 plus je travaille. 그렇죠? Plus je gagne. 다 p l 하고 발음이 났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요. Okay, ensuite plus il fait chaud, plus il faut boire. o plus il fait chaud, plus il faut boire. 네, plus il fait chaud, plus il faut boire. 자, 음흠. 날씨가 더울수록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 또는요 블리즈리 패션 블리즈리 포부 와자 어때요 원래 블리 블리 하고 발음하는 게 맞는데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올 때는 연음이 돼서요 블리즈리 패션 그죠 블리즈리 포부 와 하고 발음이 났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블리 또는 블리즈 하고 발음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자 우리 방금 블리하고 발음 나는 경우들 봤잖아요 언제 그랬죠 여러분. Mm -hmm. 부정일 때, 부정. 그쵸? 부정 표현일 때, 늦뿔리일 네, 때, 그쵸? 늦뿔리하고 mm -hmm. 네, 발음했고, 그다음요, 자, 뿔리드 네, 숫자 얘기할 mm -hmm. 때, 그쵸? 뿔리드 네, 숫자하고 얘기할 때, 뿔리 하고 발음했어요. 그쵸? Mm -hmm. 마지막으로, 뿔리 주어동사, 뿔리 주어동사 나오는 구문에서 점점 더뭐뭐 할수록, 뭐뭐 하다라고 하는, 그쵸? 그 구문에서 뿔리 뿔리 하고 발음을 했어요. 뿔리스가 mm -hmm. 아니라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 플 l 스 하고 발음나는 경우들 보도록 음. 할게요. 언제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a d d i t i o n 자, 더하기의 의미일 때, addition, 더하기의 음. 의미일 때 우리 p l 스 a 하고 음. 발음할 수가 있어요. plus, plus. 하고 s를 발음을 해줘야 음. 자, 예시를 볼까요? 예를 들어, 3 plus 2 e q a l s 5. 3 plus 2 e q u s 5. 어때요? 3 더하기 2는 5다. 이렇게 음. 얘기할 때, 3. p 루이 s d 그쵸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Mm -hmm. 그쵸죠 그다음요. 2. Okay. J'ai un chat, deux chiens plus six poissons. chien chat, chien, deux chiens plus six p o i s s o n 자, mm -hmm. 저는요, 고양이 한 마리가 있어요. 그리고 두시두 마리 개가 있어요. 자, 그다음요. 여섯 개, 여섯 마리의 물고기가 있어요라고 할때 mm -hmm. 게다가 또한 더해서 그죠? 더하는 mm -hmm. 의미잖아요. 그래서 플 l 이스 하고 플 s 이스 하고 plus, 하고 s를 mm -hmm. 자, Ensuite, froid, pleut, plus, p l 그 s plus, 자, mm. 춥고요, 게다가, 게다가 mm. mm. pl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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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s p l 일 s 프 l 일플 p 에 u 플 plus, plus, p l 가 s plus, p l u 요 pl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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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l 요 s pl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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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리스, 어 플리스 비슷한 표현으로 여러분, 자 우리 드 플리스, 그죠드 플리스 게다가 더구나 할 때도 그죠 선생님 mm. 이때도 플리스 하고 발음을 해주죠, 그쵸 드 플리스, 어 플리스, 그쵸 그다음요 마지막이요. 말해, 이 량이 트랑지어 에튼 플리스. 말해, 이 량이 트랑지어 에튼 플리스. 자, 외국어를 한다는 것은요. 했던 u s plus. 되게... plus, plus, 음. 아, pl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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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l u s plus, plus, p 스 u s pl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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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음 u s plus, 그렇죠? s pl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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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u s plus, s p u s plus, p l u plus 하고 발음나기도 해요. 음. 언제 그런지 한번 볼까요? 언제 okay. 그렇죠, 선생님? Donc dans le cas d'une comparaison, on prononce plus avec un adjectif et un adverb, et e on prononce plus dans le cas d'un verbe et d'un nom. 네, 자, 형용사나 부사의 비교급의 경우에는 plus 하고 발음을 하고요. 음. 자, 동사나 명사의 비교급의 경우에는 plus하고 mm -hmm. s를 발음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하나씩 케이스별로 mm -hmm. 예시를 보도록 할까요? Mm -hmm. 자, 일단 형용사 비교급 mm -hmm. plus하고 발음나는 경우 mm -hmm. 볼게요. Avec l a d j e c t i f plus. Donc, il est plus grand que Luc. Il est plus grand que Luc. 자, mm -hmm. 그는요, Luc보다 키가 더 크다. plus grand 어때요? grand 뒤형용사 나왔어요. 그죠 형용사의 비교급이니까 plus하고 plus. plus 발음했죠? Mm -hmm. 자, 그다음요. 오케이, 두 번째. il est plus occupé que Luc, ou il est plus occupé que Luc. 네, il est plus occupé que Luc, il est plus occupé que Luc. 그는요, 룩보다 더 바쁘다 이런 뜻인데 어때요? plus occupé, 뒤에 형용사 나왔으니까 plus occupé 하고 얘기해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지금 모음으로 시작하고 mm -hmm. 있잖아요, occupé가, 그러니까 plus occupé. plus occupé하고 안음해 mm -hmm. 어, 줄 수도 있겠죠? Il est plus occupé que Luc. Mm -hmm. 그다음요. 부사의 비교급의 mm -hmm. 경우. Donc l'adverbe il sort plus souvent que Luc. Il sort plus souvent que Luc. 자, mm -hmm. 그는요. l u c 보다더 자주 나간다. 더 자주 외출한다. 자, mm -hmm. 어때요? souvent 부사죠. 그래서 mm -hmm. 부사의 비교급 표현이니까 plus Le. 하고 발음을 했어요. 그렇죠? Mm -hmm. 자, 그다음요. Voici un deuxième exemple. Il court p l u 더 빨리 달린다. 자, v 부산이까요? 그렇죠. 자, 부사의 비교급이니까 불르 하고 으 발음했죠. Mm -hmm. 이렇게 발음을 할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oui. 우리 p l u 하고 발음나는 경우 이번에 mm -hmm. 또 볼까요? 트라바 oui. 블루이스 클뤼크는 mm -hmm. 릭보다 더 많이 일한다 하고 지금 mm -hmm. 동사의 양을 비교했잖아요. Mm -hmm. 그죠? 이때는 블루이스 하고 발음을 해주는 거죠. 그죠? 또 다른 right. 예 볼까요? Ensuite un autre exemple. Il t plus de l'équipe 이렇게 발음했어요. 음. 자, 그는 이래요. 가장 많이요. 그 팀에서요. 그 팀에서 가장 많이 이래요 하고 르플루스. 가장 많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동사의 비교급, 최상급이니까 르플루스 음. s 발음해 준 거죠. 그렇죠? Oui. 자, 그다음 명사 비교급 표현 이 oui. 볼까요? o oui. a v e c les noms. Donc il a plus de travail que l u i Il a plus de travail que lui. 어때요? 음. 그는 르 반 니보다 더 많은 일을 가지고 있다 이라 플리드 다바이 하고 플리드 하고 명사 나올 때 이때 음, 어떻게 해요? 플리스드죠 음, 플리드가 음, 아니라 플리스드 하고 명사의 비교급일 때는 플리스 음, s 발음해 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음. 자, 그다음 예시요. 음. Ensuite, j'en veux plus que toi. j en veux plus que toi. 나는 너보다 더 많이 원해. 이거잖아요. 그전엔 음. 너보다 더 많이 원해. 자플리스드 무엇 무엇하고 나올 거잖아요. 근데 그드 음. 무엇 무엇 뭐, 으로 얘기해 줬으니까 그렇죠 명사의 비교급 표현인 거예요. 전부 플리스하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죠 플리스 음. 그래서 자 비교급일 땐 음. 어떻다고요 형용사 부사 비교급일 땐 플리 그죠 동사 명사 비교급일 때는요 플리스하고 발음을 해줄 수가 있어요. Ok, j'espère que vous êtes p r ê t C'est l'heure de l'examen. <laughs> 네, 여러분, 준비되셨 나요. 자, 시험 시간이에요. <laughs> 자, t e s 해보고. Ça va? 네. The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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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l 나 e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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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 리 그렇죠. 더 이상 없다. 부정일 때는 우리 플리 음. 하고 발음한다고 했죠. 그래서 일리어나 플리. 자, 그다음 문장이요. 플리 오 플리스. 음. 일리 오나 뭐요 위에는 일리 음. 오나 플리스. 음. 여기는요. 일리 오나 플리스. 자, 여기서는요. 더 있다. 여기는 느가 없어서 부정이 아니라 긍정이잖아요. 더하기의 음. 의미예요. 그래서 음. 여기는 블루이스, 그렇그렇 mm -hmm. 자, 그다음요. Ensuite, Laura et b e l a a r 네, 자, Laura et b e l a a r 하고 나는데 비교급이에요. Mm -hmm. 자, 뭐 비교급이요? Mm -hmm. 형용사 비교급이네요. 자, 그때는 어떻게 발음한다고 했었죠 Plus. 그렇죠, plus belle, 에 plus belle a a 하고 plus 하고 발음할 수 있었죠. 음. 우리 어, 형용사 부사 비교급일 때는 p l 하고 발음해요, 그렇 자, 그다음요. Ensuite, un peu 음. s i 레 <laughs> um, <laughs> 조금 더 주세요. 음. 조금 더 주세요. 음. 이거잖아요, 그렇죠. 조금 더 주세요. 음. 조금 더요. 음. 이런 표현요. 자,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더, 더, 더 하기 의미예요, 그렇죠. plus p l u s s e s i l vous plaît, Please, vous plaît. 음. 자, 머리 자르러 갔어요. 이만큼요? 음. 이만큼요? 아니요. 더요. 더요, 더요. 더요. u 프 플리스, 그래서 네. 그래서 니까 p l 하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 음. 자, 그다음요. 음음 <laughs> 응, 뭐, 사, 보시면 한 레이브 오퍼 이것과 함께 음. 당신은 한레브 어, 오퍼 우리 어떤 단어 뒤에다가요 이렇게 오퍼라는 형용사를 붙이면 음. 공짜로 주는 거예요, 서비스예요, 음. 그렇죠? 음. 공짜로 이책한권더 드려요. 음. 이 표현이에요, 그렇죠? 이거에 더해서 이런 뜻이잖아요, 음. 그렇죠? 우리 더하기의 의미일 때는 음. 어떻게 발음했죠? 음. 어? p l u e n plus de ça. vous avez un livre o f f e r 이렇게 mm -hmm. 발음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plus, plus, plus. 언제 p l 하고 발음하는지 궁금증 다 해결되셨죠? Oui. Oui? <laughs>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Okay. Merci. Au